킹크랩 찌기 어렵지 않아요. 집에 큰 솥이 없다면 가위로 잘라서 쪄주세요. 충분히 맛있답니다. 가위로 마디를 자르고 껍데기를 싹둑싹둑 잘라주면 탱탱한 속살 보이시나요? 살이 꽉 차있네요. 좋은 건 한 번 더. 킹크랩은 살이 정말 많아요. 작은 마디에도 살이 꽉꽉 차있더라고요. 몸통을 손질해 보겠습니다. 등딱지를 열고 아가미는 다 잘라내주세요. 아가미는 못 먹는 거예요. 우와, 장이 가득 찼네요. 작은 다리가 여기 있었네요. 이것도 먹을 수 있는 거예요. 꾸덕한 내장 보이시나요? 이따가 밥 볶아 먹을 거예요. 한국인은 볶음밥이죠. 과연 가슴살도 꽉 차 있을까요? 우와, 역시 가슴살도 꽉 차 있네요. 가슴살을 발리는데 너무 꽉꽉 차 있어서 이 뜯는 쾌감, 정말 손질하는 것도 재밌어요. 가슴살이 정말 꽉꽉 차 있어요. 손질할 때 정말 탱글탱글하게 꽉 차 있어서 그 느낌, 한번 손질해 보세요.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살이 꽉꽉 차 있어서 틀에 찍어 놓은 것 같더라고요. 예! 킹크랩 손질을 마무리하고 손질한 킹크랩 살을 이용해서 크림 파스타를 만들어 볼게요. 새우와 홍합을 추가해서 seafood 파스타를 만들 거예요. 마늘과 양파를 볶고 새우, 킹크랩, 홍합을 넣어줘요. 화이트 와인이 없어서 저는 소주를 넣어줬어요. 후추도 살짝 넣어주고 적당히 볶아준 후 크림 소스를 넣어주세요. 면수를 넣어 농도를 맞춰주세요. 면은 스파게티 면 대신에 링귀니 면을 이용해봤어요. 접시에 예쁘게 담아주세요. 이제 볶음밥을 해볼 거예요. 카메라가 어딜 잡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기름에 다진 마늘을 볶아주고 야채와 킹크랩을 넣어서 볶아주세요. 밥과 함께 킹크랩 내장을 넣어서 같이 볶아주세요.
이것만으로 충분히 맛있기 때문에 굴소스는 아주 조금만 넣어주세요. 그리고 김가루와 참기름으로 마무리해주세요.